한국교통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면 수업이 시작되고 있는 요즘 학우 여러분의 편리한 통학을 위해 시내버스, 시외버스, 그리고 캠퍼스 간 순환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학교에서 충주 고속버스 터미널로 향하는 시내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농협 건너편에 위치한 정류소에서는 백십이 번을 비롯한 백 번대 버스를 이용하시면 충주 고속버스 터미널로 쉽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청주와 인천으로 향하는 시외버스에 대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농협 하나로마트 앞 정류소에서 청주로 향하는 버스는 총 십일 회 중 칠 회 운행 중이며 청주에서 학교로 향하는 버스는 총 십 회 중 칠 회 운행 중입니다. 또한 농협 하나로마트 앞 정류소에서 인천으로 향하는 버스는 총 사 회 중 일 회 운행 중입니다. 학기 중 운행되는 캠퍼스 간 순환버스는 충주와 증평으로 가는 버스가 각 네 대 운행되고 있으며 충주와 의왕을 오가는 버스는 각 한 대 운행되고 있습니다. 캠퍼스 간 순환버스를 이용하시려면 충주 캠퍼스는 대학원동 앞 승강장에서, 증평 캠퍼스는 청아관 승강장에서, 그리고 의왕 캠퍼스는 본관 승강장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통학버스를 이용하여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쉽게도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캠퍼스의 풍경을 구경하러 오시는 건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KTBS 최수빈입니다.